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umber 12개를 만들었고요. 자, 그러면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오래 걸렸어요. <laughs> 춥다. 버티지, 아, 잠깐만요. 옷을 바꿔 입어야 돼요. 옷 체인지. 인벤토리 와서 이게 아니라 이거요. 이걸로 먹고 이것도 이렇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25도가 아니라, 야, 이거 아니죠? 아, 이거죠? <laughs> 이거예요. 마이너스 30도까지. 그리고 그래요. 이거 마이너스 30도까지. 그럼 됐습니다. 다시 let's go. 그럼 이제 추위에 버틸 수가 있어요. 여기서 야, 도로 넣어버리냐. 빼는데도 경험치라고. 와, 이거 다 경험치구만. 야, 마이너스 1700점. 1700점 먹으려면 경험치가 얼만데. 여기서 다시 픽스! 두두둥. 경험치 업그레이드 됐어요. 자, 그러면은 링크 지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가깝지만 멀 거예요. 가깝지만 먼 그대 링크 타워. <laughs> 21렙도 금방 하겠는데요? 오케이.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링크 타워인데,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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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다 왔다. 쉬운데요? 여기까지는 쉽게 가능해요. 자, 그럼 이제 K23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그닥 없어요.
이쪽. 자, 그리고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여기 다리가 있어요, 지금. 이 다리가 있고 여기도 다리가 있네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일로 가든가 이쪽도 한번 가보든가. 이 표시가 있잖아요, 지금 이거. 이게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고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지금 K23이잖아요. K23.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현재 없어요. <laughs> 없어요. 아, 다 걸렸어요. 막혀있죠? 이쪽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도 막혔고 현재 여기를 못 들어가요. 계속. 여기도 막혀있고. 오케이. 싹 막혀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갈 수가 없다는 거. 가스 마스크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나오면 좋겠지만 없으니까. 그러면 우선은 계속해서 탐험은 해봐야겠죠? 어쨌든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이쪽으로 먼저 가볼 테니까 이쪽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신 바와 같이 이쪽으로 왔는데, 여기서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왔는데 또 고치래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신 바와 같이 12개 모아왔습니다. 아, 진짜 오래 걸렸어요, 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리가 연결이 됐고요. 자, 이제 이쪽이랑 이쪽이랑 갈 수가 있어요. 이쪽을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이 도끼를 만들었습니다. 이 도끼가 21렙이 되니까 오픈이 됐어요. 도끼 정말 좋아요. 나무를 그냥 캐요. <laughs> 아, 이거 틀이 달라? 잠깐만. 오케이, 망치 있어요. 들어가서 이렇게 먹고, 2차가 필요해요. 2차. 현재 저희한테 스틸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선 가다가 좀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스틸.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 야, 쿡! 쿡해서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피드 빨라지죠? 그 다음에 후추 먹으면은 됐습니다. 이 효과를 이제 받을 수가 있어요. 요리를 먹으면 좋아요. 이건 못 해줘죠. 음식, 저걸 할 수가 없네요. 이제 부셔버려요. 야도 스틸 줍니다. 스틸. 좋아요. 그 다음에 나무를 이제 걱정 없습니다. 나무는 그냥 도끼로 패면 돼요. 도끼로 이렇게 <laughs> 도끼로 패버리면 됩니다. 도끼가 세요. 이 도끼를 지금 상위로 업그레이드를 한 것도 아니에요. 지금 3단계까지밖에 못했는데 스틸이 없어가지고. 이야, 아, 얘 세요. 야, 니들. 오, 몇 명이나 덤벼. 오케이. 제대로 가고 있나요? 오케이, 이쪽으로. 다음 지역으로 빨리 넘어가 봐야 돼요. 과연 갈 수 있을까? 또 아니면은, 오케이. 다리가 안전하게 있죠? 오케이, 좋아요. 9. 캠프파이어. 네, 보시면은 21레벨 찍었더니 도끼 31렙, 23렙, 25렙 도끼와 관련된 스킬들, 도끼에 관련된 스킬들이 나올 거고, 31렙이 되면은 더 강력한 무기가 나오겠죠. 아무래도 타격기에 관련된 더 강력한 무기가 나올 것 같아요. 31렙 언제 찍어요? 못 찍어요? <laughs> 그래서 스틸이 중요해요. 네, 스틸은 보이는 족족 캐시는 게 좋아요. 망치 업그레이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좋아요. 넣고 이 퀘스트 있죠? 오케이. Find the green coffee maker in Chalice. 2만 점. 특별히 어디 뜨진 않죠? 퀘스트가 있는 건가? <laughs> 퀘스트. 자, 인벤토리 다시 눌러보고, 이거죠? Chalice 안에 green coffee maker를 찾아라는 뜻이거든요.
여기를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찰리스? 돌아다니면 나오겠죠? 강철이 필요해요. 쿠. 오케이, 강철 좋다. 강철을 먼저. 야, 강철. 강철. <laughs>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만들 수 있나 볼까요? 업그레이드 기어. 보세요. 그러면 52. 야, 또 steel 또 들어가요. Steel 하나만 더 있으면 이제 59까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점점 무기가 강력해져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다시 이제 이쪽 링크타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피 빠지는 거 봤어요? 반피? 야, 이렇게 강력해요, 강력해. 와, 이런 거 다 강철. 강철이죠. 이거 다 강철, 강철. 이런 강철들을 캐야 되는데, 라디오를 들고 가는 게 좋아요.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쉽죠? 어렵지 않아요. <laughs> 이제 어렵진 않고, 라디오. 여기가 라디오를 듣고요.
Curfew has been extended.
오케이.
Conduct your travel and business during daytime hours only.
K23을 가야 돼요. 현재 저희는.
Be safe. This is an automated recording sent from K23, the Crown Station.
따위는 지금 필요 없어. 아, 밀. 밀 필요하죠, 밀. 이쪽도 부셔버릴까요? 잠깐만. 이쪽으로 나가고, 이제 다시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기까지는 못 갈 거예요. 한 방이죠, 한 방이죠. 원샷. 원샷. 못 지나가나? 이거 한번 부셔볼까요? 오, stone. 이게 stone인가 보구나.
이 묘비가 60? 아마 다음 단계에서 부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두 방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못 부시나? 아, 48. 아, 아깝다. 못 가는데? 결국은 못 가는데요? 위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다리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니까 있네요. 이쪽으로. 여기 나가려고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이 왼쪽에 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왔더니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laughs> 링크 장소가 가까워졌죠? 파이어도 있고. 여기 이것도 있다. 나와 빨리. 여기 보시면은 전자제품 10개. 전자제품 10개 꺼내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이렇게 꺼낸 다음에 연결, Open the gate. 됐습니다. 뭔가 있는데? 색다른 게 있는데요? 야, 뭐야 니네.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 안으로, 야, 여기 또 어떻게 들어가? 이쪽? 여기 들어갈 수 있네요. 부시면 됩니다. 저는 길을 어디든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됐어요. 잠깐만. 그 다음에 여기 됐어요. <laughs> 저는 길을 계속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링크까지 완료가 됐고, 우선 여기부터 빠밤 됐습니다. 여기까지 링크를 해제를 했어요. 잘 되고 있습니다.
큐. 여기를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연결되나? 야, 아마 여기도 여기서 멈출 거예요. 아마 여기 못 가고. <laughs> 여기서 지금 기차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못 가요. 기차 수리가 안 돼서. 그래도 한번 여기까지도 가봐야 되겠죠? 여기도 가봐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있는 거 보니까 갈 수 있는 방법이 존재는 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도 지금 무덤 하나 있죠? 이쪽 보시면 방공호가 있어요. 여기 지금, 그쵸? 아무래도 이쪽으로 해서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까지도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오케이, good. 목표가 정해졌어요. 목표가 정해졌고, 야, 나와봐. 라디오. 라디오가 여기 있죠? 라디오 듣고요.
Security checkpoints have been established throughout the island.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를 열어야 돼요.
Be prepared to show your ID. All non-essential travel is prohibited.
Under construction, come back later.
This is an automated recording sent from K23, the Crown Station.
지하 건설. Under construction, come back later. 나중에 와라, 뭐 이거 같은데 지금 아직 개발이 안 된 걸 수도 있을 거예요. 아직 이쪽은 개발이 안 된 걸 수도 있고, 여기 있죠? 찰리스 Graveyard. 여기에서 green coffee pot가 있다란 얘기예요. 지금 퀘스트 이쪽 다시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여기 보시면은 퀘스트, 그죠? 찰리스 green coffee pot 찾아라. 아마 거기에 있을 것 같아요. 찰리스, 찰리스 여기죠? 이쪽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찰리스 여기다. 여기네. 여기 어딘가에 지금 커피 포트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죄다 부시고 다녀야 되거든요, 또. 그 다음에 여기 게이트를 열어서 다음 이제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미리 열어놓고요.
그러면은 좋아요. 이쪽은 이제 clear. 그리고 왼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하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항구라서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이쪽부터 가보고 가죠. 그러면은 왼쪽부터 끝에까지 가본 다음에 뭐가 있는지 보는 것도 좋죠? 잘가. 쟤네도 안 무서워요 이제. 끝! 끝! <laughs> 이게 끝! 나무도 많이 필요해요. 이거 진짜. 와, 이거 많다. 와, 루버 많다. 못 21렙도 되겠네요. 와, 은근히 레고파는 힘들어요. 아이, 진짜. 와, 아프다. 야, 이번 너 그렇게 세냐? 자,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가서, 그쵸? 탈리스에서는 제가 따로 해보는 걸로 하고, 이제 이쪽으로 나간 다음에 여기 앞에서 쭉 뛰어가기만 하면 되니까요. 쭉 <laughs> 뛰어가기만 하면 되니까요. 여기까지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두 마리나 있어요, 얘네들. 자, 죽어, 죽어, 죽어. 한 마리 더 있습니다. 방공호고, 지금 문이 열릴지 닫힐지를 모르겠는데, 야, 나와, 안 보여. 오케이. <laughs> 스텝 밟으면서. 이게 열려야 될 텐데 안 열려요. 여기 또 문이만.
Our best and last line of defense, the Quadrumvirate, has been deployed to protect you and those closest to you.
아, close.
Have no fear. This is an automated recording sent from K23, the Crown Station.
문이 닫혔다라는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다? 못 들어간다. 어쨌든 여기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또 없어요. 그러면 결국은 지금 여기를 못 들어가 현재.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현재 없습니다. 여기도 있는데? 잠깐만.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아마 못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뭐지 여기? 여기도 아마 못 들어갈 거예요. 여기도 분명히. 여긴 제가 지금 발견했던 게 아니라 지금 지도로 까면서 발견된 것 같은데, 이쪽으로도 아마 못 들어갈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저기 이제 나중에 한번 가보는 걸로 하고 <laughs> 여기 못 들어가나 봐요. 들어가는 방법이 없거나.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면은 링크로 이쪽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디 가려고 했었죠? 찰리? 여기 찰리스를 가려고 했고, 찰리스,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이쪽으로 한번. 어차피 여기서 못하니까 계속해서 게임을 진행을, 이거 빨리 그거 나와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야, 재료. 얘도 결국은 가스마스크가 있어야 됩니다. 가스마스크 leveling이 얼마인지를 모르겠는데, 히트보다는 경험치 지금 현재 40%까지 올라갈 수 있죠? 그 다음에 뭘 만들 수 있을지. 여기 있다. 생겼다. 데미지 30%. Lumber. 나무꾼이죠, 나무꾼. Melee attack speed. 나무를 캘 때 이걸로 캐면은 나무에 대한 데미지가 30% 더 증가됩니다. 만들어 볼까요? <laughs> 보시면은 현재는 이걸 입고 있는데, hold 데미지 블럭 15. 현재로서는 이게 좋아 보여요. 오케이.
아, 세라믹. 이거 좋은데? 로드 워리어. 세라믹을 더 모은 다음에 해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이쪽으로는 못 간다는 거. 그러면은 현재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굳이 밑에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굳이 뭐 이제 탐험을 하기 위해서라면은 가도 되겠지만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그러면 이제 이쪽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쪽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도 가스가 필요합니다. 여기도 가스 마스크가 필요하고, 여기도 가스 마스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가스 마스크가 필요하고요. 결론적으로 지금 이쪽 넘어가기 위해서는 가스 마스크가 다 필요해요. 가스 마스크가 있는지 없는지 저도 모릅니다, 현재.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는 leveling밖에 없어요. 이 횃불 쪽 가가지고 어쨌든 간에 leveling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죠? leveling을 올려서 이제 나머지 아직 기술 업그레이드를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라든지 26레벨 또는 이쪽 어차피 다 오픈했죠? 오케이, 여기 이미 다 오픈을 했고, 자, 그러면은 이쪽은 이제 어택 쪽이니까 뭐 이쪽이나 여기도 다 나왔죠? 그러니까 이쪽이나 이쪽에서 나올 것 같은데요. 24, 27레벨 또는 25레벨. 그러면은 leveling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오랫동안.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leveling을 해놓을지 안 해놓을지 모르겠지만 해놓으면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만약에 <laughs> 안 했다 싶으면은 아마 여기서 영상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뵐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